그때 그 시절 우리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국립전북기계공업고등학교 십오 회 동창회 졸업 삼십 주년 기념식. 파란만장한 인생 반세기를 지난 나이 오십 세, 그리고 모교 졸업 후 삼십 년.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우리들의 고등학교 그때 그 시절. 오늘 모교에 들어서니 많은 것이 변했지만 삼십 년 전 우리들의 함성이 메아리 친다. 그 추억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본다. 세계가 깜짝 놀란 중화학 공업화에 성공한 대한민국, 경제강국 대한민국을 만든 기적의 중심에는 철근처럼 탄탄한 중화학공업 근대화의 기수, 우리들 전북기공인이 있었다. 정부는 공업입국 나라 건설이라는 목표 아래 중화학공업화를 선언한다. 여기서 양성된 기능 인력이 전북기공인이며 훗날 한국 중화학공업의 중심 기술자로 성장했다.
우리나라 공업은 이제 바야흐로 중화공업시대에 들어갔습니다.
조국 근대화의 기수가 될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대한민국 최초로 국립고등학교인 전북기계공업고등학교를 설립한다.
따라서 정부는 이제부터 중화공업 육성 시책의 중점을 두는 중화공업 정책을 선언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해군제독 출신인 김준태 준장이 초대 교장으로 부임해 천구백칠십오 년 첫 일 회 오백사십 명의 신입생이 입학한다. 십오 회가 입학하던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신입생 수가 구백여 명으로 늘었다. 민주화의 열망이 불꽃처럼 타오르고 노태우 대통령 시절 팔팔 올림픽이 끝나고 그해 천구백팔십구 년 우리들은 고등학교에 진학했다. 십칠 세 질풍노도의 시기를 지나고 있던 우리는 치열한 입학 경쟁률에도 전북기계공업고등학교를 선택했다. 국비 무료 지원과 최신식 시설이라는 장점 때문에 전국 각지에서 우수한 인재들이 몰려들었다. 천구백팔십구 년 입학 일 학년, 천구백팔십 년대의 마지막 해이자 일요일로 시작하는 학년이다. 동유럽 공산 정권들이 도미노 마냥 붕괴되면서 전세계 뉴스거리가 되었다. 베를린 장벽과 철의 장막이 무너졌으며 폴란드, 헝가리, 체코슬로바키아, 루마니아 등 동유럽에 있던 모든 공산 독재 정권들이 몰락하였다. 대다수 동구권 국가들은 평화적으로 개혁 및 개방을 쟁취했으나 루마니아만 유혈 사태를 겪어가며 뒤늦게 쟁취해냈고, 같은 이유로 꿈과 희망이 가득 찼던 당시 중국 대학생들이 천안문 광장에서 피를 흘리기도 했다. 국내에서는 이 년 전 이미 혁명이 일어났고 당해에는 오삼 동의대학교 사태가 있었다. 그런 격동의 시대에 우리는 찬란한 일 학년 생활을 맞이하며 저마다 큰 꿈을 향해 매진에 매진을 했다.
천구백구십이 년 여름, 우리는 풍운의 큰 꿈을 안고 사회 각 분야의 취업전선에 뛰어들기 시작했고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며 대한민국 산업 역군으로서 자리를 지켜왔다. 근면성실, 책임 완수, 협동융화, 조국 근대화의 기수. 사십육 년 동안 단 한 번도 바뀌지 않는 교훈처럼 우리는 졸업 후 삼십 년을 산업 현장에서, 가정에서 교훈을 가슴속 깊숙이 간직하고 수천 번을 되뇌이며 열심히 살아왔다. 국립전북기공인이라는 자긍심을 품고 살아온 지난 삼십 년, 기계, 전기, 금속, 저마다 배움의 과정은 조금씩 달랐지만 지금도 늘 한결같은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려 노력하고 있다. 십삼 년 전 마이스터고로 전환한 우리 학교는 현재 두승 교장 선생님의 가르침 아래 명실상부 전국 기계 분야 최고의 마이스터 고등학교로 위상을 드높이고 있다. 삼십 년 전 우리들이 공부하고 생활했던 학교 본관과 도서관, 실습장과 기숙사, 옛 모습은 사라지고 새로운 건물이 현실에 맞게 들어섰지만 그때 그 시절 추억은 고스란히 남아있다. 주마등처럼 스쳐지나는 학창시절의 아름답고 잡을 수 있다면 꼭 다시 잡고 싶은 그날들의 소중한 추억들. 중학교를 갓 졸업한 우리들은 호기심과 두려움으로 처음 접하는 학교의 규모와 시설에 압도당했다. 설레는 마음과 동시에 가족을 벗어나 이곳 타향에서 사랑하는 부모님을 떠나 살아야 한다는 사실에 막막함과 두려움도 컸다. 역시나 학교 생활은 만만하지 않았다. 당시의 사회상을 반영하듯 학교 생활은 모든 것이 군대식이었다. 아침과 저녁에는 점호를 했고 저녁 점호 이후에는 군가를 배우느라 정신이 없었다. 아직 부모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한 어린 나이 십칠 세, 군대보다 더 군대스럽고 엄격하기로 유명했던 기숙사의 공포의 내무사열. 매주 수요일 오후 각 호실마다 청소 상태와 몸 청결 상태를 점검해 조금이라도 실수가 있으면 혼났던 기억이 선명하다. 당시에는 신적인 존재였던 중대장은 존경과 경멸의 대상이었다. 그때는 왜 그리도 많이 때리셨는지 앞에 있을 때는 존경하고 없으면 경멸하고 이유 없이 맞았던 날은 서러워서 이불을 뒤집어쓰고 숨죽여 울던 날들도 생각이 난다. 우리의 인사구호는 고맙습니다였다. 인사에서 말해주듯 국립학교이기에 식사할 때도 선배들을 만나도 구호는 항상 고맙습니다였다. 집에서는 한참 단잠에 빠져있을 그 시간, 아침 다섯 시 오십 분. 기상나팔로 하루가 시작되고 학교 운동장에 모여 아침 점호와 국민체조, 태권도를 했다. 운동장이 떠나가라 질러대던 함성소리, 태권도가 끝나면 어김없이 군가를 부르며 운동장을 구보했던 기억들이 생생하다. 당시 익산 시민들은 우리들의 군가가 알람시계였다고 한다. 그렇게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기숙사 식당에서 먹던 아침 식사는 꿀맛 같았다.
왜 그리도 배는 빨리 꺼지는지 하루에 두 탕, 세 탕 밥을 먹는 친구들도 있었다. 삼 년 동안 사랑의 매로 우리들의 허벅지를 마사지 해주셨던 차감 선생님. 그때는 그렇게도 무서웠지만 이천육백 명의 위대한 아버지로 우리를 지켜주었던 차감 선생님. 지금은 참 그립습니다. 각 중대마다 배치되었던 선배 중대장님들, 흐트러진 모습을 보면 얼차례와 약간의 바이런스로 다스린 우리 중대장님들, 지금 어디 계시는지요? 그때는 참 원망스러웠지만 지금 뵈면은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소주 한잔하며 지난날 추억을 안주 삼아 날이 새도록 오순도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참 그립습니다. 이 학년부터는 학교 본관 공사로 우리는 교실 없이 실습실에서 학교 수업을 해야만 했다. 그때 그 시절 우리의 희생이 있었기에 지금의 본관이 자리를 잡을 수 있었다. 이렇게 우린 친구들과 울고 웃으면서 학교에서 기숙사에서 동고동락하며 아름다운 추억을 쌓아갔다. 흑백과 칼라가 공존하던 시절 우리는 학교와 기숙사에서 실습복을 교복처럼 입었다. 우리가 삼 학년일 때 일 학년 후배들은 다시 교복을 입게 되었다. 매주 월요일 애국 교련 시간엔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열병식을 했고 교련사열과 분열을 하며 군사문화로 한 주를 시작했다. 그 당시 우리의 분열과 사열을 보기 위해 아침부터 익산 인근 주민은 담장 옆에와 우리의 웅대한 모습을 구경하곤 하였다. 사열과 분열은 우리를 하나로 만들었고 멋진 장관을 연출하기도 했다. 매년 봄 이틀에 걸친 체육대회와 소풍은 실습과 공부로 지친 우리들에게 축제와 같았다. 각 반별로 목이 터져라 응원가를 불렀고 그때 불렀던 대중가요는 지금도 흥얼거리며 입가에 미소를 짓게 한다. 처음으로 앰프와 스피커를 빌리고 어려운 여건에 없는 돈 모으고 모아서 체육대회 준비를 했던 기억. 각 파트별로 구호와 상징성 있는 문구를 넣어서 피켓을 만들어 축구, 피구, 탁구 열심히 줄을 당겼던 줄다리기와 달리기, 씨름 등 친구들과 함께했던 모든 것들이 지금도 새록새록 떠오른다. 친구, 자네는 생각나지 않는가?
후회 없는 삶들 가난했던 추억 나 행복해.
꿈만 같았던 수학여행, 새벽녘 구백여 명이 일렬로 이리역까지 걸어가서 열다섯 량의 열차에 일 반부터 십오 반까지 몸을 싣고 제주도로 떠난 수학여행. 넉넉하지 못한 가정형편으로 수학여행 경비를 만들기 위해 토요일, 일요일 공사장에 나가 일해야 했던 아프지만 보람된 수학여행. 그러기에 수학여행은 더욱더 즐겁고 값진 추억이다. 우리들만의 여행을 간다는 설렘에 말똥말똥한 눈으로 잠을 설치고 기차를 처음 타본다던 친구. 터널 지날 때면 불을 끄고 장난을 쳐도 그날만큼은 호랑이 담임 선생님도 묵묵히 넘어가 주시던 고마운 선생님.
목포의 유달산과 대부분 친구들이 처음 타보는 제주행 카페리오. 태어나 처음으로 밟아보는 제주도. 뭐가 그리 좋았었는지 떠들고 장난치며 놀았던 그때. 그때는 우리가 세상의 전부이고 우리가 최고였다. 사실 여행을 왔다는 기쁨보다 학교와 기숙사 생활에서 벗어나 잠시나마 해방되었다는 즐거움도 무시하지는 못한다. 밤에 선생님 몰래 마셨던 술, 성산 일출봉에서 일출을 보겠다며 호들갑을 떨었던 수학여행. 아직도 그때의 해방감과 짜릿했던 추억들이 생생하게 남아있다. 그때 그 시절 친구들과 우정을 더 만들지 못했을까 아쉬움이 너무 많다. 이제라도 친구들과 더 잘 만나고 더 즐거운 이야기로 추억을 만들어 가자. 여름방학이 시작되기 전에는 삼 학년 각 반별로 합창대회를 열었다. 반별로 한 곡씩 목이 터져라 반주에 맞춰 부르며 한여름밤의 추억을 만들어갔다. 그렇게 마지막 구십이 년 여름 합창대회와 코리안 시리즈라 부르는 마지막 자격증 시험이 끝난 후 우리들은 현장 실습을 떠나기 시작했다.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을 뽐내려 전국 각지의 산업 현장으로 세상에 나갔다. 현장 실습을 다녀온 다음 해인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 우리는 졸업과 함께 산업화 현장 곳곳에 자리를 잡았으며 학교 생활은 추억으로 남게 되었다. 그렇게 일부는 대학으로 진학, 대부분은 대한민국 산업 역군으로 열심히 살아온 우리들은 한 가정의 가장이 되고 기업의 중역이 되고 또 사업체의 대표가 되고 대한민국 곳곳에서 최고라 자랑하는 우리들이 어느덧 졸업 삼십 년을 맞이하게 되었다. 올해로 학교를 졸업한 지 삼십 년, 우리들의 우정은 취업 후에도 계속되어 왔다. 흩어져 있던 동창들이 이천십사 년 대전 지역과 경인 지역에서 십오 회 동창 모임과 십오 야 모임을 결성해서 졸업 삼십 주년 행사를 위해 조금씩 준비를 해왔다. 가정과 회사를 위해 뒤돌아볼 겨를도 없이 앞만 보며 달려온 세월, 어느새 곱게 늙어갈 준비를 하며 이마에 늘어난 주름과 파뿌리가 되려고 하는 머리는 우리가 살아온 오십 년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삼십삼 년 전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학교와 기숙사에 처음 오던 날, 미래의 두려움과 외로움에 눈물을 흘릴 때 흔들리는 마음을 다시금 잡게 해준 은인은 바로 자네, 친구가 있기에 가능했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서로 눈빛만 봐도 속마음을 알 수 있었던 우리들, 친구들아 고맙다. 넉넉하지 못한 가정 형편 때문에 다른 친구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전국 각지에서 누구보다 더 열심히 살아왔을 우리 친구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어서 정말 자랑스럽고 진정 수고했다고 진심 어린 뜨거운 박수를 보낸다. 멀리 있어도 오랜만에 만나도 어제 만난 것처럼 반가운 것은 우리가 순수한 마음으로 힘든 시절을 동고동락했기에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고맙고 사랑한다, 친구들아. 사랑하는 친구들이 함께 만나는 자리, 삼십 주년 기념식을 위해 매달 추진위원회를 하면서 전국 각지에서 사비를 들여 찾아와 친구들과의 추억을 모으고 기념식 준비에 열정을 바쳤다. 추진위 활동을 하면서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많은 친구들이 기념식 준비에 참여해주고 기꺼이 함께해주면서 삼십 주년 기념식이 알차게 준비되어 갔다. 삼십 년이 지난 지금 건강한 모습, 반가운 얼굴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고맙다. 각자 자리에서 힘들고 어려움을 이겨내며 열심히 살아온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 세월이 더 지나 머리가 더 하얘지고 주름이 더 늘어나도 가슴으로 가까운 우리 친구로 남길 바란다. 우리들의 오늘 이 시간이 마지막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희망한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자. 친구야, 난 너희들이 있어 너무 좋다. 사랑한다.